응? 응? 우리 야옹이, 응. 야옹아, 힘이 없냐, 야옹이 너도. 야옹이. 아유, 누워, 야옹이. 응. 야, 뭐냐? 야옹아? 아유, 어디서 뭐. 어디 있어, 어디 있어. 진드기. 진드기 있었어. 진드기. 야옹이 밥 먹었냐? 뭐 있는데? 이거 뭐 진드기 아니야? 잠깐만. 진드기냐? 잠깐만. 진드기 뭐야? 진드기 뭐야? 나봐, 나봐. 진드기야? 먹이 뭐 있는데? 진드기 뭐, 씨. 아, 진드기 개새끼가 있다. 아씨. 으씨, 어우, 씨. 어우, 진드기도 먹이 진드기 있었네. 이 새끼 맨날 돌아다니니까 진드기가 있고. 또 있다 같은데? 봐봐. 아, 피를 어물 빨아먹은 거지, 진새끼가. 이제 더, 이렇게 돌아봐. 뭐, 이제 어디 돌아가, 진드기 새끼 뭐, 먹이 있는지 모르고, 씨. 또 있다, 또 있다. 야, 씨, 있다. 두 마리 잡았어. 와, 씨, 얼마나 진드기 새끼, 피 다 빨아먹네. 씨, 진드기 있는지도 모르고, 광희 새끼, 미련 새끼. 니가 뗄 줄 모르지? 니 몸에 있는 거 떼냐. 진드기 두 마리. 진드기 새끼 어디 목에 있네. 진드기. 씨발, 먹으면 뭐해? 진드기 새끼 피를 다 빨아먹는데. 또 내가 나왔으면 지금 넌 진드기 때문에 때도 부었네. 목이. 뭐, 없겠지? 진드기야, 약좀 뿌려줄까? 뭐, 진드기가 있어. 어이씨, 진드기가. 어디 돌아다니게 진드기가 뭐, 씨, 왜 무서워. 어? 진드기는 뭐. 진드기 없는데. 뭐야? 진드기 없다. 아유, 씨, 야옹 새끼. 아유, 우리 야옹 이거 좀 몸에 진드기 두 마리. 아우, 씨, 이거. 어우, 씨, 어떻게 진드기 새끼, 씨. 어제 아무나 오는 게 방조합니다. 아무 야옹이 했습니다. 야옹. 야옹아. 저기, 이쁜 장하고. 내 친구 야옹이. 야옹이 했습니다. 여기서 방조합니다.